여러분, 이거 트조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거라고 해서 사봤는데요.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거 꼭 사 먹어보세요. 트조에서 파는 붕어빵 먹어볼게요. 안에 슈크림이 들어간 건데 엄청 맛있어요. 오늘은 사촌 동생이랑 traderjoes 왔어요. 동생이 맛있는 거 많이 알아서 저도 같이 따라 살려고요. 이 모찌 망고가 엄청 맛있대요. 여러분 꼭 사 먹어보세요. 저도 오늘 사갈 거예요. 저는 지금 동생 따라다니면서 뭐가 좋은지 계속 보고 있어요. 이번에 요거를 샀대요. 다음에는 이제 meatball 만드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사촌 동생이 요리를 엄청 잘해요. 그래서 나중에 동생이 알려준 레시피로 제가 만들어 볼게요. 여기 SPF가 들어있는 립밤이 있는데요. 이것도 좋다 그러거든요. 저는 이번 지금 쓰는 거 다 쓰면 한번 써보려고요. 동생이 그러는데 라네즈에서 나온 거 이거 괜히 비싸기만 하고 그런데 이게 훨씬 좋대요. 그러니까 traderjoes 오시면 요거 lip mask duo 이거 한번 꼭 사보세요. 저는 오늘 파로를 사려고요. 이게 다이어트에 엄청 좋다 그래가지고 파로로 밥을 해 먹어보겠습니다. 새로 나온 sparkling water도 한번 사러 왔어요. 이거 strawberry는 원래 있었던 것 같고 이 구아바가 새로 나온 것 같아서 구아바 한번 먹어볼게요. 먹고 알려드릴게요. 별로 안 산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이 샀어요. 아무래도 이거를 하나 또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존맛탱이에요, 여러분. 꼭 먹어보세요.